안녕하세요. 저는 람푸드 아카데미 김용학 원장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뇌를 자극하는 효과적인 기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름은 이제 베그링 건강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 베그링은 뭐의 약자냐면 Bio Electricity Generator, 즉 생체 전기를 발생시키는 훌륭한 자극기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다른 이름은 이제 anti-stress라는 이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극 기구를 통해서 계속 손가락을 자극을 하게 되면 스트레스가 떨어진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본의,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일본의 그 아보도로 박사는 그 만병의 근원을 스트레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현대인들이 많이 받게 되면 이제 우리 몸 안에서 이제 특히 이제 자율적으로 조절하는 신경인데 그걸 자율신경이라고 하죠. 그래서 자율신경이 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교감신경이 있고 하나는 이제 부교감신경이 있죠. 그래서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면 교감신경이 올라갑니다. 교감신경이 계속 지속적으로 항진이 되면 자율신경이 혼조가 일어나요. 혼조가 일어나면 면역세포 중 이제 과립구가 올라가게 되고 특히 활성산소가 과잉 생성이 됩니다. 그럼 활성산소가 많이 생기면 세포의 손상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혈액순환 장애가 일어나서 특히 이제 암이라든가 뭐 중풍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당뇨라든가 뭐 이런 질병이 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죠. 그래서 이 아부드로 박사는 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베그링을 통해서 이제 그 스트레스를 떨어뜨리는 그런 효과적인 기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 기구는 어떤 이론에서 만들어졌냐면, 바로 이제 그 생명과 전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쓰신 분이 바로 로버트 베커 의학 박사인데, 이분이 이제 그의 저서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인체 에너지의 일반적인 수준은 62 내지 68MHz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62MHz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하기 쉬우며, 58MHz 정도로 떨어지게 되면 감기나 인플루엔자에 노출되고, 42MHz 이하로는 암에 걸릴 확률이 높으며 죽을 때가 되면 20MHz로 나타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몸 안에서 이제 혈관이 있고 혈액이 돌죠. 그래서 그 세포는 이제 혈액을 통해서 영양분을 공급받게 됩니다. 근데 그 혈액이 역동적으로 돌고 있는 그 힘, 원천적인 에너지는 바로 우리 몸에 있는 이 생체전기라고 이 책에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 몸에 있는 전기적인 그 어떤 파워, 전기적인 그 에너지의 그 힘은 상당히 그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특히 이제 그 베그링은 이 베커 박사 이론 말고도 매사추세츠의 그 양자 이론과 러시아의 닥터 리독스 박사의 이 전류 리독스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이 제품이 만들어진 것이죠. 특히 이 제품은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져 있고요. 특히 이제 이거는 특히 이 기구를 만들 때 이 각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각도를 이제 잘못 이렇게 커팅을 하게 되면 자극이 안 되고요. 너무 많이 날카롭게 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거를 개발을 할 때 사실 이제 수십 번의 테스트를 통해서 이 제품이 나온 거고요. 어떤 분들은 이걸 그냥 쉽게 생각을 해서 쉽게 카피한 제품이 중국에 있더라고요. 근데 그 제품은 여러분들도 잘 이제 사용해 보다 보면 전혀 자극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현재 지르코늄 코팅이 되어 있고요. 지르코늄 코팅을 통해서 생체에 갖고 있는 그 마찰 저항을 최소화한 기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 기구를 이제 활용하다 보면 여러 가지 효과가 많이 연구가 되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여행이나 출장, 휴일 중에 베그링을 가지고 자극을 계속 하다 보면 여행 중 다른 시차, 기후, 자기 변화, 기압 저하에 빨리 이제 적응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베그링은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느끼는 스트레스를 잘 견딜 수 있도록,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트레스를 바로 이걸 스트레스를 받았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바로 손가락을 자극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스트레스를 이제 많이 떨어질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그 세 번째가 두통 및 딸꾹질에 대해서 효과적인 기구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나쁜 습관을 제가 특히 흡연을 한다거나 틱장애가 있다거나 뭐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내가 뭔가를 어떤 욕구가 일어나면 자극을 하게 됩니다. 그건 욕구가 일어나면 자극을 하면 그 욕구가 어느 순간 사라지게 된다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억력을 훈련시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의 지적 능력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다양한 내부 신체 기관과 관련된 병에 관한 치료, 회복, 예방의 한 방법이 될 수도 있다라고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손과 발에는 우리 몸에 이제 신체 건강에 아주 중요한 경락들이 흘러가고 있는데, 특히 손에는 수태음 폐경이라든가 수양명 대장경, 그 다음에 수궐음 심포경, 수소양 삼초경, 그 다음에 수소음 심경, 그 다음에 수태양 소장경 등 아주 중요한 경락들이 손의 안과 밖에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손가락에 여기에 관련된 경락에 관련된 경혈점들을 이 베그링을 통해서 자극을 하게 되면 사실 그 경락에 침을 맞는 효과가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 그림들 많이 보셨죠? 요거는 이제 우리가 그 수지침도인데, 수지침 이론에 의하면 우리 몸의 손바닥은 손가락과 손은 사실 뇌하고 직결하지만 우리 몸의 모든 장기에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손을 지속적으로 자극해 줌으로써 신경이 자극되고, 뇌를 통해서 각각의 신경이 자극이 되면 혈류량이 많아지게 되죠. 이제 그런 이치가 되고요. 그 다음에 귀도 마찬가지죠. 귀도 이제 자극하게 되면 그게 뇌로 자극이 일어나고, 뇌에서 자극이 일어나면 전류, 생체 전기가 올라가고, 생체기가 올라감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해당되는 장기에 여러 가지 혈액량을 이제 증폭시켜서 그 세포를 재생시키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손은 이제 뇌다 이렇게 이런 얘기가 많이 있죠. 손과 뇌다 이런 책도 있고요. 그래서 요 책에 보면 호문트로스라는 분이 이 뇌를 연구를 해보니까 손이 차지하는 영역이 굉장히 많더라는 거죠. 그래서 손을 자극을 하면 뇌를 깨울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 이 손을 자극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좋은 임상 사례가 있는데, 특히 이제 그 일본의 그 책에 보면 기적을 불러일으키는 손톱 건강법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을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임상 사례가 많은데, 이제 당뇨병, 류마티스 관절염, 파킨슨병, 특히 심한 허리 통증, 그다음에 이명, 그다음에 현기증, 안면신경통, 특등 불면증, 초조함 등 굉장히 다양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 우리 몸 손톱에 있는 정혈만 자극해도 이런 효과가 나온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부터 제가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 방법을 잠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처음에는 이제 일단 왼손이든 오른손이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한 손에 이 큰 베그링을 낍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손을 맞춰서 세게 한 2분 정도 피부를 이제 마사지 해줍니다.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마사지 하다 보면 이 손가락 끝이라든가 손바닥이 빨개진다는 거를 느낌이 옵니다. 여기 보면 손가락 끝이라든가 이게 이제 처음에 할 때하고 하지 않을 때와도 굉장히 손가락이 빨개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손등에서도 이렇게 자극을 합니다. 그러면 이쪽만 자극이 되는 게 아니고 이걸 해주고 있는 이 손, 이쪽에서 자극이 되기 때문에 양쪽 손이 전부 다 자극이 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먼저 이제 한쪽 손을 좀 이렇게 해서 이쪽 손과 이쪽 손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쪽 손을 한 다음에 한 2분 정도 이게 마사지 한 다음에 이쪽 손의 그 부드러움과 이쪽 손의 부드러움 한번 직접적으로 만져서 체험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쪽 손이 훨씬 더 부드럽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얘기냐면 이 베그링이 생체 전기를 발생시키고 있다라는 명백한 증거가 되겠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손에도 바꿔가지고 계속 자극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팔찌처럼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지하철이든 버스든 가만히 이제 얘들 운전하고 있을 때도, 특히 이제 운전하신 분들이 이게 있다가 이제 중간중간에 약간 졸리고 그러면 이걸 다 자극을 해주게 되면 졸음도 확 사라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지하철이나 버스 안에서 가끔 심심하고 그러면 있으면 이걸 가지고 계속 놓으시면 됩니다. 자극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 이 자극하는 동안 우리 뇌는 활성화되고 깨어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 반지링은 사실 이쪽에 손등 밑에 정혈이라고 있어요. 이 정혈을 자극하는 기구고요. 그래서 꽉 한 5 내지 10초 정도만 꼭 누르고 있다가 전체적으로 손가락을 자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손가락 전체를 다 자극을 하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특히 어디 안 좋다, 기관지가 안 좋다, 폐가 안 좋다 그러면 이쪽에 이제 그 베그링 건강법에 의하면 수태음 폐경이라든가 그쪽에 관련된 경혈점들이 있어요. 그 경혈점들을 이 반지를 가지고 이제 자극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큰 링은 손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팔까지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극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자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기구를 통해서 특히 이제 그 이침, 그 이어를 이제 자극할 수가 있는데, 특히 이쪽에 귀의 뒷부분을 이제 자극을 해줍니다. 귀의 앞면과 뒷면을 계속 자극하다 보면 이쪽에 들어가는 귀에 들어가는 모세혈관들을 자극을 해가지고 귀의 문제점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렇게 이제 요 뒷부분을 이제 요 큰 링을 통해서 자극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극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작은 링을 통해서는 이 소 안쪽에 깊숙한 부분을 이제 자극을 해주죠. 그렇게 함으로써 뇌와 귀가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을 자극해줌으로써 뇌를 깨워서 전반적으로 전류량을 증폭시킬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머리가 특히 이제 어느 특수한 부부가 안 좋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자극을 해줍니다. 머리. 그러면 이제 머리 쪽에 자극을 해주면서 이쪽에 모세혈관이 확장이 되고요. 이쪽에 많은 혈액이 투입이 됩니다. 그러면 혈액을 많이 받은 뇌세포가 많이 활성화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뇌와 관련된 많은 문제점들을 해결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뭐 두피가 머리가 잘 빠지는 분이라든가 열이 많다거나 이런 분들도 이렇게 국소적으로 자극을 주시면 좋겠고요. 특히 뒷목이 아파도 이런 식으로 자극을 해주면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손뿐만 아니고 발을 자극할 수가 있는데 발가락을 이제 전체로 자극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 이제 그 우리 뇌가 예를 들어서 치매가 있다거나 중풍이 있다거나 그 다음에 그 이제 여러 가지 건망증이 심하다 이런 분들도 특히 이제 엄지발가락을 자극을 많이 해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아는 분은 이 링을 통해서 자기 어머니께서 식물인간으로 이렇게 잠깐 누워 있었는데 이 자극을 통해서 계속해서 며칠 동안 자극을 하니까 어머니가 깨어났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링을 통해서 특히 이제 엄지발가락 많이 자극을 하다 보면 이게 뇌와 직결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그 양쪽에 엄지발가락 중에서 특히 아픈 데가 있어요. 이쪽하고 이쪽하고 비교해 봤을 때 왼쪽이 더 많이 아프다 그러면 오른쪽 뇌가 좀 문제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자극을 했을 때 아프다 보면 왼쪽 뇌가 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특히 이제 꽉꽉 눌렀을 때도 아프지 않는다 할 정도까지 계속 이제 그 엄지발가락을 자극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그 뇌 건강은 주로 손, 그다음에 발가락 이런 부분들을 잘 자극을 해서 이제 건강을 지킬 수가 있고요. 하여튼 지금 우리나라가 이제 그 노령화가 많이 진행되면서 제일 걱정되는 게 치매하고 이제 중풍, 그다음에 이제 뭐 그런 이제 뇌와 관련된 질병들이 많이 늘어나는데, 하여튼 이제 뇌는 직접적으로 깨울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뇌의 자극점을 이제 자극을 계속해서 그다음에 뇌를 깨우는 이제 이 베그링 효과적인 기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사실 활용해 보신 많은 분들이 이제 이 그 효과를 검증을 하셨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이걸 가지고 건강을 회복하신 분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많이 여러분들 이걸 잘 활용하셔서 건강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